잠깐만. 네, 올림포스 21년 9월 20번 합니다. 주제는 학생에게 성공적인 협동 기술을 위한 기술을 가르치자라고 얘기하는 게 글의 주장이 되겠습니다. 처음에 볼게요. 지침이 없이는입니다. 선생님으로부터의 이렇게 지도가 없이는 학생들은 아마 embark on의 뜻이 뭐뭐에 착수하거나 시작하다, 물론 뭐 배를 탑승하거나 이런 뜻이 있어요. 비행기 탑승하다. 근데 이제 여정을 얘네들이 시작하지 않을 것이다죠. 즉 개인적 발전의 여정인데 인지하는 이런 여정입니다. 뒤에 협동의 가치를 인지하는 이런 개인적 발달, 이거의 여정을 시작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Left to their own devices 했는데 이거는 leave 다음에 leave someone 뒤에 to their own devices 하면 마음대로 하게 냅두다야. 근데 이제 PP니까 뭐뭐가 되면서겠죠. 그죠? 즉 마음대로 하도록 냅둬지게 되면 이런 뜻입니다. 내버려지면서 그들은 본능적으로 점차적으로 경쟁하게 될 것입니다. 서로 서로 애들이 그런다는 얘기죠. 그들은 비교하게 되지. 점수 그리고 레포트 그리고 피드백을 비교를 합니다. 아, 학급 환경 안에서지, 그지? 그리고 just as가 마치 뭐뭐처럼이니까 그들이 비교하는 것처럼이죠. 앞에 compare가 반복해서 쓰인 대동사예요. to 스포츠 경기장에서입니다. 아, 우리는 가르칠 필요가 없지. 우리 학생들을 가르칠 필요가 없어요. 승자와 패자에 대해서. 아, playground나 아니면 미디어 같은 경우가 그것을 우리를 위해 해줍니다. 즉 승자가 누군지 패자가 누군지는 미디어나 운동장이 해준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우리는 가르칠 필요가 있죠. 그들에게 뭘 가르치냐? 더 많은 게 있다라고 가르칠 필요가 있습니다. 인생에 뒤에는 이기는 것보다. 그리고 자, 우리가 가르칠 필요가 있는데 뒤에 뭐냐? 기술에 대해서 가르칠 필요가 있죠. 이게 이거야. 가르칠 필요가 있어. 그들에게 요거를 가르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요것도 가르칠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기술에 대해서인데 관계사 생략됐죠. 그들이 필요한 기술에 대해서 가르칠 필요가 있습니다. 뒤에는 성공적인 협력을 위해서입니다. 자, 그룹은 이라고 얘기했고, ing는 당연히 명사 뒤니까 꾸며주죠. 함께 일합니다. 성공적으로 함께 일하는 그룹은 필요로 합니다. 개인을 필요로 하는데 뒤에 다수의 사회적 기술을 가지고 있는 개인을 필요로 합니다. as well as는 뭐 뿐만 아니라니까 높은 수준의 사람들 사이의 인식뿐만 아니라 다수의 사회적 기술, 바로 이것을 가지고 있는 개인을 필요로 하는 거지. 함께 일하는, 성공적 함께 일하는 그룹은. 그러다 보니까 어떤 학생들은 나면서부터지, 그지? 본질적으로 나면서부터 가져오고는 가지는 반면에 자연스러운 이해겠지. 이러한 기술들, 남과 협력하는 기술입니다. 이걸 그들과 함께 이미 어떤 애들은 태어나면서부터 가지고 있는 반면에 그들은 항상 어떠냐? 이런 친구는 소수예요. 그죠? 그러니까 성공적으로 협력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는 소수라. 아, 이때 to부정사 뭐뭐하기 위해서죠. 협력을 가져오기 위해 동료들 사이에, 친구들 사이에, 교실에서 자, 너는 어때야 되냐? 가르칠 필요가 있어요. 이러한 기술을 의식적으로 가르치고 그리고 조심스럽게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고 nurture의 뜻이 기르다니까 자, 그것들 좀 전에 있던 협력하는 기술들을 길러야 돼. 끊임없이 뒤에 한창 학창 시절 내내 통해서죠. 그죠? 그래서 20번 문장 주제 위에 보시면 성공적인 협동 기술을 위한 기술을 학생에게 가르치자가 그의 주장이 되겠습니다. 20번 끝났습니다.